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승자팀입니다. 고등부 싱글댄스 6 선수를 호명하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고등부 싱글 댄스 라틴 3종목
88번 출전하십시오.
네.
결승 진행되겠습니다.
90번, 91번, 94번, 95번, 96번입니다.
고등부 선수들인데 아주 프로 선수들처럼
삼바.
성숙해 보이네요.
예. 삼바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이제 커플 댄스와는 좀 많이 달라 보입니다.
네. 혼자 하는 싱글 댄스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 혼자서 할 수 있는 모든 움직임들을 아주 과감하고 시원시원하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88번 신바다 선수 연결 흐름이 아주 부드럽고요. 턴도 아주 깔끔했습니다.
예.
우리 선수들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진은정 선수.
네. 무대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보여줄 수 있을지, 보일 수 있을지도 우리 선수들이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의상이나 헤어나 메이크업에도 내가 무대에서 돋보일 수 있도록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나온 것 같아요.
이소민 선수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좀 과장된 눈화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최대한 눈도 커 보여야 되고
예.
다른 선수들하고 비교했을 때 내가 돋보여야 되기 때문에
수고하셨습니다. 세컨 댄스 차차차.
제일 중요한 건 춤이죠.
그럼요. 예.
네, 잘 움직여야 됩니다.
예.
네. 차차차 시작했고요. 91번 이예림 선수.
위치를 점하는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초반에.
선수들이 경기가 시작할 때, 종목이 시작할 때 내가 어느 자리에서 춤을 시작하는지도 아주 중요해요.
예.
그런 센스를 발휘해준다면은 또 심판위원들의 눈에 잘 띄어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최나은.
네. 우린 차차차 여성 선수들의 무릎을 잘 펴줘야 됩니다.
예. 이소민 선수입니다.
네. 우리 싱글 댄스이기 때문에 안무가 굉장히 음악에 맞춰서 조금 더 다양하고 안무 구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다양하게 짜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딱 하나만, 예.
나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안무들을 구성하는 게 나의 장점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안무 구성하는데 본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들로 아마
예.
수고하셨습니다.
구성을 했을 거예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음악이 끝났는데도 이제 계속 몸짓을
룸바.
네.
이어갔습니다. 마지막 룸바입니다. 싱글 댄스의 룸바가 어떨지가 참 궁금한데요.
아, 네. 또 커플 댄스랑은 다른 매력이에요.
예.
네, 우리 룸바는 힙 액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힙 액션을 얼마나 유연하게 보여줄 수 있는지, 또 턴을 돌고 나서 우리 선수들 균형을 잡아서 체중을 잘 실어서 쓸 수 있는지 유심 있게 살펴보십시오. 네, 우리 싱글 댄스 선수들이 혼자서 이 정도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아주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예림 선수,
네.
이소민.
네. 네, 이런 싱글 댄스 부문은 이제 입시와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제 고등부 같은 경우는 입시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아마 많이 준비했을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아마 대학이 합격이 된 선수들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 중에는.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등부 싱글 댄스 라틴 3종목 결승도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 수고.